좋은 사람이라고 해서 사랑할 수 있는 건 아니겠지. 나는 책을 덮고 거뭇거뭇한 하늘을 올려다본다. 약속 시간까지는 아직 삼십 분 정도 여유가 있었다. 다니엘라는 장미꽃 봉오리처럼 따스하고 행복해 보였다. 우리는 타베르나 비스콘티의 일 층 비스트로에서 만나 샐러드를 듬뿍 먹었다. 또 도서관에 들렸다 왔니? 내가 갖고 있는 책에 눈길을 멈추고 다니엘라가 말한다. 내가 Sí 라고 짧게 대답하자 다니엘라는 눈으로만 환하게 웃었다. 그런데 비가 내릴 것 같지? 모스 그린과 노랑과 검정을 기조로 한 모자이크 타일 테이블에 턱을 괴고 말한다. 독서하기에는 좋은 날씨잖아. 내가 농담 비슷하게 대답하자 다니엘라는 목을 움츠리고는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의 매력이지 라고 말한다. 나는 이렇게 말했다. 변한다는 것도 그렇지. 조그만 새우를 포크로 집어 입에 넣었다. 내년 봄에 있을 결혼식을 앞두고 신혼살림을 구하랴, 초대장을 작성하랴, 드레스 고르기에 마사지까지 다니엘라는 하루하루를 바쁘게 살고 있는 것 같았다. 나는 눈앞에 있는 친구의 갈색 머리와 하얀 피부, 통통한 손과 약지에 끼고 있는 반지를 바라본다. 수정은 다니엘라의 탄생석이다. 매끄럽게 세공된 큼지막한 그 보석이 그녀에게 정말 잘 어울렸다. 사랑받고 있다는 증거로서의 보석. 여행에서 돌아온 이후 늘 거뭇거뭇했던 하늘이 금요일이 되자 겨우 맑게 개었다. 오후 안젤라가 쇼핑을 하는데 따라갔다. 애인의 누나는 월요일이면 귀국한다. 몬테 나폴레오네 거리에서 브레라를 돌아 두오모 광장에 도착했을 무렵에는 커다란 쇼핑백을 세 개나 들고 있었다. 쇼핑은 너무 신나. 기쁜 듯이 웃으며 안젤라가 말한다. 시월인데도 돌아다니면 땀이 돋을 정도로 따뜻한 날씨다. 부티크의 쇼윈도는 벌써 겨울 차림이었다.
고르는 게 참 재밌어. 그렇게 말하며 나와 마빈의 스웨터도 사주었다. 날씨 참 좋다. 그치? 미술관의 벽에 기대어 이마 위로 올린 선글라스 너머로 파란 하늘을 올려다보며 안젤라가 말한다. 날씨도 한몫하여 광장은 여행객들로 붐비고 있었다. 우리는 매점에서 사이다를 샀다. 비둘기가 굉장하네. 기사가 불쌍할 정도야. 기사란 말을 타고 있는 빅토리오 엠마누엘레 이 세의 조각상이다. 정말 그러네요. 나는 대답하고 한 손을 눈 위로 올려 햇볕을 가렸다. 거대하고 장엄한 두오모의 대성당을 올려다보면서 안젤라가 말했다. 마빈은 좋은 사람이긴 하지만 좋은 사람이라고 해서 사랑할 수 있는 건 아니겠지. 나는 그녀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것인지 몰라 당황했다. 하지만 상관없어. 안젤라가 말을 계속한다. 나도 아오이 씨가 좋아졌고. 미술관에서 단체 손님이 나와 우리는 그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발치에 놓아둔 쇼핑백의 자리를 옮겼다. 하지만 난 마빈을 바람이 세게 불어왔다. 음, 그렇겠지? Maybe. 안젤라는 말하고 사이다가 들어있던 종이컵을 쓰레기통에 버렸다. 이제 갈까요? 프라다에 들르고 싶어. 단체 손님 중 한 명의 모자가 바람에 날려 몇 명이서 그것을 쫓았다. 비둘기가 일제히 날아오르고 시보가 울렸다. 우리는 미술관을 빠져나와 쇼핑을 하기 위해서 스카라 쪽으로 갔다. 크리스마스 때는 우리 뉴욕에서 쇼핑하기로 해요. 안젤라가 말했다. 좋은 사람이라고 해서 사랑할 수 있는 건 아니겠지.
I think life doesn't make sense at all. So let's just enjoy every little moment and be thankful for everything we have. And have a wonderful day. Bye.